안녕하세요. Panamera_TV입니다. 2022년 8월 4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440일차 SPLG 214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스파이더, 포트폴리오, S&P 500 ETF, SPLG. 부처님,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지혜와 용기 주소서. 2022년 3월 9일 낙산사에서. 네, 저는 227부터 SPLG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아고 있습니다. 첫 시작은 51불로 시작해서 잘 나갈 때는 56불까지 갔다가 와장창 무너지면서 43불까지도 떨어진 바 있습니다. 최근에는 많이 복구해서 48불대입니다. 어제 오후 5시 48불에 프리마켓에서 샀고요. 종가는 48.74불, 1.58% 폭등했습니다. 손익단가는 51.05불, 수익률이 드디어 마이너스 4.54%로 많이 회복되고 있습니다. 잔고는 214주, SPLG 매일 한 주씩 1000주를 목표로 꾸준히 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8월 4일, 삶은 첫 번째 선물이요, 사랑은 두 번째 선물이며 서로 이해함은 세 번째 선물이다. 마지 피어시, 출처, 좋은 생각 명언집, 마음의 평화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Panamera_TV였습니다. 요즘 무더운데 많이 고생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